사무실 앞에 어르신이 자기 땅과 그 앞에 지인 땅에 펜스를 탁 세우고 거기다가 이제 뭐 개인 재산권 어쩌고 저쩌고 알림표를 여기저기다 막 붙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어느 날 골목에, 본인은 골목 땅인데 그 주차금지 그 통을 갖다가 딱딱 놓더라고. 그러더니 아들이 퇴근하니까 이 할머니가 막 달려가서 그걸 치워. 아들이 거기다 차를 세워. 그래서 제가 야, 참 젊었을 때 삶이 참 힘들고 고통스러웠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아량과 배려 없다라는 거, 누군가에게 절대 손해보면 안 된다라는 저 뭐야 조바심, 이런 것들은 아마도 젊었을 때 많은 그 압박감과 서러움이 있었고, 아, 내 자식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의무감이 엄마로서 참 있었던 분인가 보다라는 생각.